안녕하세요. 왈사 박기현입니다.
아!
제가 여기 카드를 여러 장 준비했는데요.
네.
일어나서 한 개를 말해주세요.
네.
오스페이드.
오스페이드래요.
오스페이드 빼고 치우겠습니다.
네.
제가 오스페이드를 고를 줄 알고요. 이 예언의 카드에 오스페이드를 가져왔습니다.
다른데요?
다른데요?
파란색인데요?
아, 뭐야, 다르잖아요. 다르잖아요.
아.
이게 어째서 같습니까?
이건 똑같은 카드인데요.
아니에요.
왜요?
우.
뒷면이 같습니다.
어?
아, 뒷면 똑같아요.
에이, 카드 두 쪽 다 똑같은 거겠죠.
아니, 잠깐만.
내 티켓 어?
에이.
오, 다 달라, 뒷면. 다 색깔 다르고.
네, 여기 다 다릅니다.
어떻게 된 거야?
오, 뭐지?
자, 여기 팔하트.
네.
이거요. 관객이 고른 카드도 팔하트.
오, 뭐야, 바뀌었어. 오.
감사합니다. 왈사 박기현이었습니다.
오.